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글 영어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글 영어에 대해서는 솔직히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국민의 99.9%는 반대하는 방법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영어를 전공하고 영어를 잘 아시는 분일수록 절대 할 수 없는 방법, 영어를 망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과 반대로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한글 영어라고 하는 조금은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한글 영어가 왜 가능한가? 이 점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최초 한글로 외국어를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 분은 세종대왕이라는 사실. 두 번째는 영어 문자를 모르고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한글은 영어 알파벳에 마찬가지로 글자에는 소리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세종대왕께서는 한글을 처음 창제하실 때부터 뭐냐면 한글로 외국어를 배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글로 외국어를 배우는, 영어를 배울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신 분은 바로 세종대왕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세종대왕의 뜻을 받들어서 외국어, 그때는 제1 외국어가 중국어였겠죠. 영어가 아니고요. 그래서 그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 교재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어를 배울 수 있는 교재를 집현전 학자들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교재들을 어디서 누가 배웠느냐? 바로 중국과 일본을 오고 가는 통역관들, 일반 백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통역관들, 전문적으로 외국어를 하는 사람들이 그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했고요. 그게 바로 조선시대 600년 동안 이어져 내려오는 외국어 교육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 한국인가 영어라고 하는 EBS에서 이제 프로그램이 나왔었는데요. 거기에 보면 예, 고종이 영어 시험을 봅니다. 직접 왕이 영어 시험을 보는데요. 그 통역관, 그러니까 영어 통역관을 이제 배출하면서 시험을 봅니다. 거기에 보면 한글로 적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임금이 문제를 냅니다. 예, 만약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영어로 말해봐라. 이런 거죠. 그러면 it is raining하고 얘기했을 때 고종은 영어를 모르기 때문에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 예, 그걸 알 수 있도록 고종이 그 밑에 영어 밑에 한글로 it is rain이라고 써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여드리면 예, 바로 이런 겁니다. 일본어 옆에 한글로 발음을 적어서 배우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중국어 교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어 한자 옆에 한글로 발음을 달아서 중국어를 배우도록 세종대왕 때 처음 이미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교재가. 그래서 한글로 영어를 배우는 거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원래 한글이 만들어졌던 원래 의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글로 배우는 거에 대해서 전혀 문제를 제기한다면 조금 이상하죠. 세종대왕이 말도 안 되는 학습을 했다라고 하는 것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께서는 언어학 박사라는 거, 그러한 분이 생각했다라는 거는 분명히 한글로 외국어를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한글 영어, 저희 같은 경우는 예, 순수 100% 한글 영어입니다. 영어 문자가 하나도 없고 예, 의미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오로지 그림과 함께 예, 한글 발음으로만 영어를 배우도록 합니다. 예, 그랬을 때 저희는 영어 문자를 모르고 이제 학습하기 때문에요. 영어 문자를 모르고 영어를 한다. 예, 그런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십니까? 바로 듣고 말하는 영어, 영어 회화를 할 때의 상황입니다. 영어 회화, 원어민과 내가 영어 회화를 할 때는 그때는 영어 문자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한글 영어로 한다는 거는 바로 영어 회화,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우리나라가 영어 회화를 열심히 했는데 영어 회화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영어 회화를 공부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영어 회화를 할 때는 문자가 없는데 우리는 이제까지 영어 문자 없이 공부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원어민하고 딱 마주치면 당황스러운 겁니다. 왜? 지금 영어책을 보고 얘기를 할 수 있으면 그나마 나은데 영어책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머릿속이 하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글 영어로 하게 되면 처음부터 그런 상황에 익숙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왜? 듣고 말할 때는 글자가 없는데 한글 영어는 영어 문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듣고 말하는 영어를 위한 방법이 한글 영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흔히들 한글로 영어를 배우면 안 되는 이유 중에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한글로는 영어의 발음을 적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글에는 영어에 없는 그러니까 그 영어에는 한글에 없는 발음이 있기 때문에 한글로 적어서 할 수가 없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요, 잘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문자에는 원래 소리라는 게 없습니다. 소리가 없어요. 만약에 여기 제가 우리가 그 학교종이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글자를 썼을 때요, 이거를 어떻게 읽어야 될지는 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제가 어떤 의도로 이 글자를 읽느냐에 따라서 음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 자체에는 원래는 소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그래서 뭐 학교 종이 크다. 자, 이런 말이 된다. 그러면 학교 종이 크다. 그냥 읽어야 되겠죠. 그냥. 만약 그런데 노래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학교 종이 땡땡땡이라고 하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노래를 생각하게 되면 이 학교종이라는 음을 읽는 방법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 글자 자체는 의미 없는 거군요. 이 글자를 보고 내가 어떤 의도로 읽을 것인가 하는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 글자가 힌트가 돼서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그 음을 깨워서 우리는 말을 하거나 듣게 된다는 겁니다. 이 글자 자체에는 소리 크기나 음 낮이가 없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노래 배울 때를 생각하시면 돼요. 노래 배울 때를 한글 가사 자체에는 없어요. 그 음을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그래서 만약에 어떤 노래에 한글 가사를 주고 노래를 부르라고 하면 못 부릅니다. 그거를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만약 그 노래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한테 한글 가사를 적어주면 그 사람은 노래를 부릅니다. 왜? 자기 머릿속에 그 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한글로 영어 소리를 적지 못해서 못 부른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고정관념을 깨고요. 예, 우리는 뭐냐면 한글로, 그러니까 만약에 그 영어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당연히 이거를 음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트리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영어 소리를, 원어민의 소리를 자꾸 듣게 되면 그 소리와 영어 소리와 이 한글을 매치시켜서 우리가 나중에는 이 한글을 봤을 때 원어민의 소리를 기억해서 읽게 된다는 겁니다. 마치 노래를 부르듯이요. 노래를 처음 배울 때는 당연히 노래를 노래 같지 않게 부를 거예요. 하지만 노래를 자꾸 연습하다 보면 한글 가사 보고 노래처럼 부르게 될 겁니다. 마치 이 원리하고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글 영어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갑자기 세상에서 뭐 떨어진 그런 것들이 아니라요. 600년 동안 조선시대 그 외국어 교육은 한글 영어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할 수 있는 진짜 최적의 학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또 이의를 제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럼 영어 읽기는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할까요? 나중에 한글만 보고 읽기를 못하는 건 아닌가요? 예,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로요. 왜 그러면 우리 한국어나 한글이나 그다음에 영어나 알파벳 모두 소리 글자거든요. 그래서 소리를 알면 나중에 그 소리와 문자를 매치시키는 것은 쉽습니다. 그래서 한글 같은 경우는 더욱 쉬운 거죠. 그래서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드실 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거는 반나절이면 배울 수 있다. 옛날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한글은 반나절이면 읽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쉬운 글자라는 거죠. 영어는 물론 조금 더 어렵습니다. 소리하고 문자가 좀 괴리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건 있지만 그래도 소리를 안다면 읽기를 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게 진짜 읽기이기 때문에요. 소리를 기억해서 문자와 매치시킨 다음에 문자를 보고 나중에 그 소리를 기억해서 읽는 것이 진짜 읽기이기 때문에요. 당연히 한글 영어로 만약 먼저 소리를 익히게 되면 나중에 읽기는 조금만 수고를 하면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읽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자에는 원래 그 소리를 표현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위에다 표시는 할 수 있겠죠. 표시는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결국은 뭐냐면 이제 그 안에는 소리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 글자를 보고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소리를 깨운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글로 영어 발음을 적지 못해서 못한다라고 하는 잘못된 편견은 버리셔도 된다는 걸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분명히 한글 영어로 우리 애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두 염원하는 듣고 말하는 영어, 원어민처럼 하는 영어, 그런 걸 할 수 있는 진짜 넘버원 영어 학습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꼭 한번 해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